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말 성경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주의 사랑을 받는 형제들이여, 우리는 여러분으로 인해 하나님께 항상 감사할 뿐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셔서 여러분으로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의 믿음 가운데 구원 얻는 첫 열매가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복음을 통해 여러분을 부르셨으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이여, 굳게 서서 우리의 말이나 편지를 통해 여러분이 배운 전통들을 굳게 지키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며 은혜 가운데 영원한 위로와 선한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친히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강건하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사도 바울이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너희를 위해 내가 기도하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격려하냐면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로하시고 또 너희가 하는 모든 선한 말과 행동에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힘을 주시기를 원한다 그렇게, 그렇게 격려하고 위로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위로하고 격려하기에 앞서서 사도 바울은 또 권면하죠. 뭐라고 권면하냐면은 굳건하게 서서 너희가 받은 가르침을 지키라 그럽니다. 우리가 데살로니가 교회의 배경을 조금 보았듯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심한 핍박 가운데 있었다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거짓 가르침들이 난무하는 그런 환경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마 여기에서 굳건하게 서서, 그러니까 흔들리지 말고 놀라지 말고 두려워 떨지 말고 너희가 받은 가르침, 너에게 전수해 준 그 말씀을 잘 지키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핍박 가운데서도 두려워 떨지 말고 거짓 가르침이 난무하는 가운데서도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말씀을 잘 지켜서 굳건히 서 나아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축복해주는 말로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는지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불가능한 일이죠. 우리가 그런 환경 가운데서 그냥 이 몸뚱아리를 가지고 살고 있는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 그리고 굳건하게 선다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축복해주는 말로 뭐라고 말하냐면은 하나님께서 친히 위로해 주시고 모든 선한 일과 그 말들에 강건하게 해주시기를 빈다. 내가 그렇게 축복한다 라고 하면서 그 안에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 것인지 얘기해 주고 있죠. 그리고 그렇게 해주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며 영원한 위로와 선한 소망을 주시는 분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굳건하게 말씀을 지키며 사는 것은 어렵죠. 아, 특히 핍박과 거짓 가르침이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 가운데 있으면 더 어려울 것입니다. 아, 그것까지 가기도 전에 우선 나라는 죄인, 이 죄성을 가진 이 사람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대로 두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역행하는 것만으로도 어렵고 불가능합니다. 거기에다가 세상 가치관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금방 그 세상 가치관에 젖게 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이고 우리의 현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 일은 불가능하지 않을 수 있다. 왜냐? 첫 번째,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따라 살려고 발버둥 치다 보면 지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꾸준히 하나님 말씀 따라 내가 살겠노라, 또는 하나님 앞에서 표현했던 그 의지와 약속을 내가 지키겠노라 라고 다짐하고 걸어가다 보면은 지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들이 불가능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첫 번째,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어떤 누구의 위로보다 더 하나님의 위로가 더 강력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누구보다 내 마음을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를 가장 잘 아시는 그분께서, 나의 그 모든 밑바닥까지 다 아시는 그분께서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두시지 않고 나를 계속 성화시켜 나아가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위로가 나에게 가장 강력한 영향이 있다. 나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니 떨지 말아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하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내 승리의 오른팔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함께 있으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내가 너의 하나님이고 내가 너의 편에 서 있으니까 떨 이유가 없다고. 내가 너를 강하게 하겠다고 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또 세상 가치관에 휩싸이지 않고 굳건하게 말씀을 지키며 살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로 말씀을 따라 말하고 말씀을 따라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강건하게 해주시겠다고 사도 바울의 축복의 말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 마음 하나 간수하기 어렵고 내 마음 하나 지키기가 어려운 그런 연약한 존재들이죠. 그래서 말씀 따라 사는 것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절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성령의 도우심 없이는 절대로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 이 모든 것이 가능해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 실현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오늘도 굳건하게 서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내가 받은 이 말씀을 따라 말하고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라고 사도 바울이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따라서 구하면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처럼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편에 서 계십니다. 절대로 우리를 혼자 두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도록 기도하십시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있고 말씀 따라 살 수 있도록 힘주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며 하루를 사십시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굳건하게 서서 흔들리지 않고 말씀을 따라 말하고 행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나의 연약함 아, 나의 무능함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며 다시 고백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 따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그 어떤 누구의 위로보다도 강력하고 더 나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 내 마음을 가장 잘 아시고 나의 밑바닥까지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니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위로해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 수 있도록, 꾸준히 하나님을 섬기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세운 다짐들을 잘 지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힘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